선 공창가. 어, 콤보 잘 때립니다. 아, 이걸 또 반격하네요. 이 자, 이 각도면은 이거 모릅니다. 절명콤 들어갈 수 있는 각도예요. 여기서 과연 콤보력을 어떻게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벽까지 또 갑니다. 이거 또 절명콤 들어가나? 여기서 또, 야, 콤보 미쳤네요 진짜. 왜 맞아? 뭐 하는 거야? 아! 이 경기의 끝을 예고한다. 과연 그는 삼 연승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가미시로 유나. 빠밤. 이에 맞서는 새로운 기스, 새로운 별, 기스들의 희망 윤찬호. 빠밤. 과연 승자는 누구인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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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어, 또 기스맵인데 이것도 절명 한번 보여주시려고? 아, 매드무비 만들었던 삼 연승 가지고 만들기는 좀 짧은데? 어, 또동 또동 또도도도도도도. 내가 이천 년대 사람이라 그렇지 뭐. 별 수 없어 그건. 오십 대 아저씨라니. 아저씨도 불러줘? 열풍권 열풍권. 아이고, 치면 안됩니다. 아, 나 잘 막았어요. 어떻게 막았지? 오, 하단 막기도 장인들이라서 어, 짠수 잘 막았고. 함부로 개기면 안됩니다. 번개차기. 아, 악마발 슈돌. 어, 어차피 잘 끊었어. 어, 이거 또 막네요. 어떻게 막는 거니? 어, 셋업. 어, 이거 아, 횡으로 피하려다가 망했네요. 벽이라서 하필이면 벽 아니었으면 됐을 수도 있는데 아깝습니다. 콤보 잘 때리면 콤보 잘 때리면 죽네요. 요즘 예능은 그럼 어떤 어떤 비지엠이야? 액션 그건가? 바바바바바바 액션 그건가? 양잡 못 풀었네요. 찍고 어, 선 공창가. 어, 콤보 잘 때립니다. 아, 이걸 또 반격하네요. 이 자, 이 각도면은 이거 모릅니다. 절명콤 들어갈 수 있는 각도예요. 여기서 과연 콤보력을 어떻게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벽까지 또 갑니다. 이거 또 절명콤 들어가나? 여기서 또, 야, 콤보 미쳤네요 진짜. 뭐 일인 줄 알았어. 하필이면 또 각도가 하, 두 각도가 딱 나오네. 어, 양자 못 풀었고요. 양 슈돌. 어, 아까웠네요. 콤보 잘 들어갈 수 있었는데. 원, 쓰리. 이번 하단 쓰고 길게 레이 캐치 안 됐고요. 어, 콤보 잘 때립니다. 열풍권 열풍권 다 피하고. 어, 기, 기, 기복. 오, 하단. 지금 슈돌 잘 들어갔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이라 이제 어차피 절명콤은 안 되고요. 미들? 어, 아, 이거 더클 그냥 썼으면은 몰랐는데 아깝네요. 열풍권 벽 부서지고. 저 각도에서 벽이 부서진다고? 갓 캐릭터 같으니라고. 어, 하단 죽는다. 아니, 상단. 아, 힐랜스 잘 썼습니다. 콤보 잘 때려주고 달려가서 에어팡 에어까지 완벽했어요. 아이고, 뭐, 뭐 한 거야? 바로 left 플라즈마 썼으면 됐는데 아깝네요. 이거 약간 애매합니다. 어차피 둘 다 지금 한 대예요. 한번 뛰면 이기거든요. 한번 뛰면 이깁니다, 둘 다. 아, 이거 여기서 길로틴 썼다가 어, 저기 왜 맞지? 언제부터 열풍권이 하단도 때렸는지? 새로운 기스들의 희망, 새로 떠오르는 기스들의 별, 윤찬호. 그는 삼 연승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이에 맞서는 우리 간호철의 대표 고인물 맥시멈. 그는 엠페로까지 대회 우승한 엠페로까지 이긴 전적이 있는 아주 무서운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내였다. 과연 그는 대표까지는 아니고 그 대표라고 해! 과연 그는 새로 떠오르는 기스들의 별 윤찬호를 이기고 삼 연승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그때 한번 이기셨어요. 그, 어디서 방송에 다 있는데 그 어디서 거짓말이야? 한번 이겼어. 자, 시작합니다. 둘 다 지금 스킵을 안 하고 있죠? 자신이 있다는 거네요. 두 캐릭터 다 나름. 오, 둘 다 발차기. 어, 초풍 벽가드로 콤보 잘 때립니다. 딱 부서지고 댄스. 오우, 그거 지금 견제를 잘하고 있습니다. 아, 벽 부서지네. 이게 왜? 역시 신의 구알케이 안 되는 게 없어. 빠지고 초풍 초풍. 아, 역시 깔아두기 굉장히 좋네요. 맥시멈님 어쨌든 삼 연승을 한번 하셔야 되거든요. 어제 묻고 더블로 간 게 있어가지고 그거 받으시려면은 이기셔야 합니다. 아, 여기서 이걸 맞아버렸네요. 콤보 잘 들어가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어, 데들리 라이브 빡빡 띵띵띵띵 잘 때립니다. 어, 끝났네요. 실수가 한 번 없네. 닿네. 너에게 닿기를! 열풍권 초풍 거친 거 바로 캐치해주고요. 콤보는 세게 안 들어갑니다. 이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세게 들어가네요. 반피가 다네. 역시 풍신류. 아, 딜캐 세게 들어갔고요. 핫댄스 이지를 또 잘 걸어줍니다. 아, 여기서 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됐어요. 어, 치면 어 나라 콤보 들어갑니다.
이 거리면 벽까지는 안 가, 아, 벽까지 가네요. 어. 오, 하단 중단. 어, 벗어날 수가 없는 지옥의 시간이었어. 시즌 쓰리 사셔가지고 그럴걸요? 나 이거 프레임 좀, 아, 이거 이제 걸렸네요. 시즌 쓰리를 사면 프레임표가 보인다고 합니다. 야, 여기서 벽광으로. 저게 리비어드라고? 왜? 어? 빨리 렉, 빨리, 어, 랭매를 돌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딜 봐도 리비어드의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댄스. 아, 킥 잘 때리고. 푸건 거리 잘 벌립니다. 견제할 게 없죠. 데빌진. 어, 아, 이거 잘 때렸어요. 아, 여기 이거를 또 반격해서 어, 횡 잘 돌았습니다. 아, 근데 약간 콤보 실수가 있었고. 윤회. 아, 이거는 너무 지르, 너무 질렀어요. 이건 레이징 스톰이요. 갑자기. 슬, 아, 어, 어, 아, 어떻게 두 다음만 뜨면 이겨요? 나라! 어, 아슬아슬했어. 기스는 지금 가뜩이나 기도 안 차는데 가스불까지 켜고 위험합니다 지금. 아, 삼개차기 벽까지 갔습니다. 콤보 세게 때려주고. 아, 지금 프레임으로 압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맥시멈님이라도 이제 프레임으로 싸우면은, 아, 근데 막았어요 이걸. 이제 맥시멈님의 플레이 타임입니다. 어떻게 할지. 아, 잘 캐치했어요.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어, 잠깐만. 이거, 이거는 혹시 설마 콤보 잘 때리면은 가스불로 마무리하네요. 역시 이게 리비오드라는 게 굉장히 믿음이 안 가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세상에. 마침 우리 집 가스불도 잘 안 켜지는데 와서 가스불 좀 켜줘봐. 어? 시공, 시공 좋아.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어, 일단은 이분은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실, 일단은 실, 실력이 어떤지 좀 봐야 됩니다.
This might be amusing.
이건 왜 자꾸? 공격할 거지? 어, 카운터 나버렸어. 벽가드? 어. 어, 하단을 쓰다니! 에양! 이럴수가. 이럴수가 앉았는데. 옛날에 했습니다, 이오스. 또 써? 이걸 왜 또 쓰지? 에양! 이럴수가. 안 일어나다니.
Round two.
이런 카운터 슈돌 올려. 그렇지. 에야. Low high 찍고 때리고 잡아. 그렇지. 왜 로우 하이라니. 잘못 나갔어. <laughs> 레아 쓸라 그랬는데. 아, 현계차기 내가 졌어. 번개차기 개싸기스. 뭐, 야, 레지스터블? 기가 벌써 샀다고? 그렇지. 염계차기 있을 것 같았어. 그렇지. Low high middle. 그렇지. 찍어. 뭐 팀 이기겠나 어차피? 야, 내, 내, 내 레아! 내 레아! 레아, 내 레아, 어떡해. 그렇지. 어쩌어요. 바로 이렇게 취해주고. 에야. 벽까지 갑니다. 올려. 그렇지. 리어 가드. 왜 안되지? 톡. 맨어퍼 쓰리. 그렇지. 아, 역가드를 좀 더 공부해야 돼. 톡, 톡. 슈돌. 맞았다. 맨어퍼 쓰리. 개기어. 안 기계다니. 에, 아, 네양. 맨어퍼 쓰리. 로우, 하이 자첸, 로우, 하이 자첸, 어우, 로우 하이 자첸, 로우 하이를 씹다니. 이건 뭐 세게 안 들어가니까 넘어가고, 세게 아픈데? 아픈데? 야이! 음, 로우 하이 자첸 로우 하이를 썼다가 실망했구만.